비가 내립니다. 아무도 찾지 않은 바닷가를 홀로 찾아갑니다. 여름내 북적였던 호텔도 거리도 조용히 잠들어 있습니다. 수십 년은 좋게 돼 보이는 굵은 유칼립투스 나무만이 여행객을 맞이합니다. 유칼립투스에는 지친 영혼을 치유하고 어려움에 빠진 이들에게 길을 알려준다는 전설이 깃들어 있습니다. 스페인의 북부 아스투리아스의 해안은 거친 아름다움으로 다가옵니다. 해안선 너머 높은 산에는 구름이 걸려있고 쉴 새 없이 차가운 비가 내립니다. 10월 하순, 여름 휴가 시즌이 끝난 지도 그새 한 달이 넘었습니다. 유칼립투스 등걸 아래 화려한 버섯이 피었습니다. 덕다리 버섯 또는 닭고기 맛이 난다 해서 숲속의 닭고기 버섯이라 불리는 버섯입니다. 항암, 항균 작용이 있다지만 유칼립투스에서 자라는 덕다리 버섯은 위장장애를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밤새 시속 100km가 넘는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더니 곳곳에 나뭇가지가 떨어져 있습니다. 큰 나무에 기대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스페인의 호주산 유칼립투스가 들어온 것은 1846년, 200년도 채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큰 나무들이 가로수가 되었습니다. 황금색 모래밭이 길게 펼쳐진 끝에 키 큰 나무가 예쁜 집들과 한 폭의 그림을 이룹니다. 산, 바다, 구름, 나무, 집. 이곳에는 평화가 깃들어 있습니다. 1km 가까운 황금 모래밭에서 오로지 혼자만의 시간을 보냅니다. 이런 호사가 따로 없습니다. 곧 11월이 되면 수시로 세찬 바람이 불고 높은 파도가 밀려옵니다. 모래밭에는 여러 종류의 해조류가 밀려와 있습니다. 황금빛 모래, 투명하리만치 맑은 대서양, 스페인의 북부는 아름다운 땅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집은 예전에 중남미로 이민을 갔다가 막대한 부를 쌓고 다시 이곳에 돌아온 이들이 지은 집들입니다. 해안선 왼쪽 벼랑 위에는 스페인 내전 당시 좌파 정부군이 프랑코 총통의 함대를 막기 위해 세운 요새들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밀려오는 파도처럼 역사가 다가오고 또 지나갑니다. 마음이 순수해집니다. 철지난 바닷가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은 어린아이처럼 저는 행복하게 달립니다. 제게 젊음의 유효기간은 이렇게 달릴 수 있을 때까지입니다. 다시 우산을 들고 바닷가를 걷습니다. 이 해안의 이름은 플라야 라 이슬라, 섬 비치입니다. 눈앞에 작은 섬이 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물이 빠지면 섬까지 걸어서 갈 수도 있습니다. 여름에는 관광객들이 모여드는 해안선이 오늘은 너무나 조용합니다. 모래밭을 걸어가서 바위를 넘어가면 그 너머에 공룡의 발자국들이 남아 있습니다. 마을 곳곳에는 로마 군인들의 흔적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공룡의 시대도 로마 군인들의 시절도 그리고 스페인의 내전도 오래전에 끝났습니다. 황금빛 아름다운 아스투리아스의 해안을 떠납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 비가 그쳤습니다.
You feel like rain in the morning, giving me mixed emotions. And it's too much sometimes, mix the potion. Mix it up, girl, put it in motion. Are you riding or dying? There's no compromising. Make up your mind, we're running out of time. So hard I try, but it feels one-sided. Just make up your mind, lay it all on the line. So deep in it.